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오핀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네오핀 코인은요, 상장한 지 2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4% 이상 이렇게 상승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요, 올해 3월에 1783원까지 이렇게 터치를 하고 나서 오랜 기간 하락이 나왔는데요. 270원에서 270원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540원까지 반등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도 계속 영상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 바닥에서 2배 정도 오르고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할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10배 이상 순식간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크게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핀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정보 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먼저 남겨 놓으시면요, 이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네오핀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핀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힘드시겠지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나면 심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되실 테니 정보 받아보시고 꼭 좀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네오핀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630-3259, 문자 핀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